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자, 오늘은 음치대회 진행할 거고요. 진지하게 노래 가장 못하시는 분에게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진지하게. 원래 저처럼 노래 잘하는데 일부러 못하는 척 하지 마시고 진지하게 노래를 못하셔야 됩니다. 여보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자, 백일이님 어제도 들어오셨는데 정말 진지하게 노래를 하시는데 못해야 됩니다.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별은 만남보다 잠시 온 건가 봐.
자, 사랑했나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시작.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후회하나봐 널 기다리나봐. 또 나도 몰래.
아, 근데 생각보다 잘한다.
<laughs> 아 진짜? 아, 나 정도면?
아니, 이 정도면 음치는 아니야. 최민식 따라하는 양기웅씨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최민식 따라하는 양기웅 씨 따라해볼게요.
네네.
마, 내가 마, 에이, 너그 사장이랑, 에이, 밥도 먹고, 사우나도 가고, 다 해서, 개새끼야!
<laughs> 아니, 근데 잘한다. 아니, 되게 <laughs> 아, 굉장히 잘하네요.
내가 임마, 에이, 너그 사장이랑 밥도 먹고, 다 해서, 개새끼야!
<laughs> 오, 너무 잘하네. 뷰님, 네, 들어볼게요.
네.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도록 달려왔잖아. Never say 탐사 경계의 끝자락 내 끝은 아니니까.
잠깐만요. 혹시 이거 말고 좀 다른 노래 한번 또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노래 되게 못하거든요. 이 정도면 예선 통과급인데, 아, 노래 되게 못해요 지금.
네?
되게 음치인데, 근데 일단 다른 노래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못하는 척하는 건지 알아야 되니까.
마음 울적한 날엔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이 정도면 일단 예선 통과입니다. 좋았습니다. 여기 푸품님 아직 안 하셨는데 혹시 하실 건가요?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푸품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가만히 계세요. 움직이지 말고. 하나, 둘. 자, 안 하실 거면 나가주세요. 아, 자, 다음 여보세요?
네.
네, 시작하세요. 잠시만요. 선생님 잠깐만 기다려주시고, 우리 저 뷰님께서 조금 시간이 걸리면 똥 싸고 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다녀오셔도 됩니다, 뷰님.
아, 네.
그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뷰님?
아,
아, 일단 똥을 싸고 오세요. 괜찮습니다.
네.
네네, 다녀오세요.
네.
네, 다녀오시면 똥 싸고 왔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그래요님, 여보세요?
네. 노래 아무거나 해도 돼요?
네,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왜 또 생각나니 왜 또 뭐지? 가사 까먹었어요.
지금 한 게 왜 또 생각나니 왜 또밖에 없는데 지금 뭐 가사가 벌써 생각 안 난다고 하는 거는.
음치가 아니라 가사치예요.
아, 같이에요, 같이.
가사를 몰라요.
그냥 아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애국가라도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나
안 됩니다. 자, 일부러 음치인 척 하시면은 탈락이에요. 진지하게 부르는데 음치여야 됩니다. 이거는 안 돼요. 노래를 못 부르시는 분이 아니네요.
연습해서 올게요. 내려주세요.
좋아요. 연습해주세요. 음치가 되기 위해 연습이 필요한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We got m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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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n the move. You know what to get the calling. Gonna be golden.
가만히 계세요. 움직이지 말고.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시작하세요.
꽃잎이 번지면 당신께 또 새로운 봄이 오겠죠.
잠깐만요. 이거 일부러 노래 못하는 척 하는 것 같아서 요건 안 될 것 같아요.
아닌데요.
아, 진짜로 진지한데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알았어요. 가만히 계세요. 하나, 둘. <laughs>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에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잠깐만요. 요거 혹시 따라할 수 있어요, 최민식님?
마, 에이, 그대 기억해.
아니, 아, 선생님, 아니, 그 버전 말고 그냥 저분을 따라할 수 있냐고 그걸 여쭤본 거예요.
밥도 먹고 사우나도 가고 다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저분을 또 저기.
해서
아, 네.
개새끼야.
아, 알겠습니다. 너무 잘하시네요.
여보세요?
가만있어 봐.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죄송합니다.
오케이. 죄송할 거 없고요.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니, 근데 이분 진짜 진지하게 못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나 음치 아닌데? 아니, 음치 아니야. 다시 보여줄게, 다시 보여줄게.
음치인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야. 나 이거 분명 탈락해야 돼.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보죠.
너를 주려고 널 혼자 둔 거야. 내 삶을 지금껏 너에게.
음치인데, 이거 예선 통과감인데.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나 통과되면 안 된다니까.
아, 예선 통과예요, 이 정도면.
나를 사랑으로 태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네, 예선 통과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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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탈락을 생각하고 왔는데.
안 돼요, 안 돼요. 예선 통과. 이거 우승감이에요, 선생님. 일단 알았고, 선생님, 제가 이거 좀 선생님 예선 그 목록에 올려야 돼서 그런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죄송합니다.
이리 오너라.
꾸놀자 사랑 사랑임다 사랑이야.
자, 예선 통과입니다.
<laughs> 네.
이거 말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앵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사랑하게 됐나봐, 사랑하게 됐나봐. 너만 보여 난 너는 안 들으려. 얼마나 행복해 임다 있어 행복해.
알겠습니다.
나라. 네.
알겠습니다. 너무 못하시는데 일단 제가 잠시 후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본선 시작합니다.
아기 공룡 둘리 부르는 숲투튼 해봐도 되나요?
네네.
저리 보고 저리 봐도 알 수 없는 돌리 돌리 빙하 타고 내려와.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기다림을 앓고 있다고 이렇게.
자, 노래 목소리 병님 들어보도록 하죠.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우 여위어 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더하는데.
Hello?
Hello?
Yeah. Are you ready? 어떤 거 are you ready 했어요?
Ready. I'm ready. I'm ready.
Okay, you ready? Okay, let's go!
I'm ready. 쑥대머리 오랜만에 학교에서 후식으로 나온 귤. 아니 벌써 귤이 나오다니. 창밖을 스치는 바람이 조금 자주 없다 생각을 했지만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났을 줄이야.
Okay, thank you.
Thank you.
Step. 자, 오늘의 1등. 다들 잘하긴 했지만 방금 하신 이분이 1등입니다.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